이재용 회장에 의도적으로 굴욕을 주었고 한국을 적대하고 미국에만 굽실거리던 중국은 지속적으로 틈만 나면 한국을 노리고 있으며 도둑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중국이 가장 공을 들이고 있는 중동 지역에서 삼성 이재용 회장의 모습이 포착되었고 결국 중국 당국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절망하면서 삼성에 오히려 크게 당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이러한 일이 왜 발생했으며 결과적으로 삼성이 상당히 중국보다 앞서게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중국 발전 고위급 포럼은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해외 인사를 초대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자리입니다. 올해 초에 있었던 일이지만 아직까지도 이 행사의 중요성은 계속 회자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전 세계 주요 기업의 CEO들을 중국이 초대하는 자리로 매우 큰 행사입니다. 중국 시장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곳으로 국가 간 정치나 국제 정세를 떠나서 중요한 시장이죠. 따라서 전 세계 CEO들은 모여들어 중국 당국과 협력을 비롯한 다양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그런데 리창 국무총리 주간회의에서 삼성 이재용 회장을 뒷자리로 물러나 앉게 하는 장면이 등장하면서 중국 당국이 한국의 삼성을 유독 푸대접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실제 애플의 팀쿡 CEO를 비롯해 벤츠 회장 등 글로벌 경영인들이 총리 주간회의 앞자리에 배석되었는데 보통 삼성의 기업 위치나 중국 내 영향력을 고려하자면 맨 앞줄에 앉아야 정상입니다만 분명 이는 중국이 의도를 가지고 삼성을 홀대하며 뭔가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는 해석이 나온 겁니다. 리창 총리는 이 자리에서 현재 비가 내리고 있는 어려운 상황이나 비온 뒤 무지개가 보인다라며 현재는 미국의 수출 규제 때문에 어려우나 중국은 결국 세계 기업들과 극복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삼성도 중국의 대표적으로 반도체는 물론이고 디스플레이, 수년 전까지는 모바일까지 합치면 중국에 가장 투자를 많이 한 한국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푸대접을 받은 셈이 된 것입니다. 게다가 이는 과거 사드와의 데자뷰를 떠올리게 하며 미국 아닌 한국에만 그랬다는 점입니다. 실제 황당한 것은 애플의 팀쿡 CEO는 이 포럼에서 활개를 치고 다녔으며 중국은 그를 대우했습니다. 팀쿡 CEO는 대표 연설 중 중국과 애플은 공생관계라면서 중국을 한껏 띄우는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 팬들과 사진도 찍으며 애플샵에 나타나는 등 미국 기업과 중국은 그렇게 친밀해 보일 수 없었는데요. 사실상 미중 관계 갈등이 격화된 상황에도 어찌 된 건지 애플은 미국에도 중국에도 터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애플 공장을 미국으로 옮기라고 강하게 압박하지도 않으며 반대로 중국도 마찬가지죠. 물론 애플이 중국 내 생산시설도 있으며 애플도 중국에 적지 않게 투자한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만 애플의 아이폰 판매량을 보자면 애플이 가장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정작 중국이라는 점이고 그렇다면 중국이 갑의 입장이 될 수 있음에도 미국 기업에는 깍듯이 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제1인자, 미국은 절대 건드리지 않으며 한국과 같은 주변국을 대신 표적 삼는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중국이 삼성전자를 푸대접하는 것은 미중 간의 반도체에 관한 강력한 경고 사인입니다. 이는 미국이 최근 반도체 과학법으로 중국 기술 굴기를 사실상 몰락시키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그 사이에 끼인 기업이자 중국 내 가장 큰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삼성을 타겟으로 경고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삼성은 최근 행보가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신규로 건설하고 한국에 투자도 선언했습니다. 또한 중국 고위급 공산당원에서는 한국의 삼성이 미국 의도대로 움직인다며 철저하게 행보를 관찰합니다. 중국 인민망과 인민일보, 관영지 등에서는 과연 한국이 중국을 떠나서 생존이 가능하냐며 으름장을 놨고, 그 가운데 일부 매체에서는 자살하려는 게 아닌 이상 한국 기업들은 못 나간다라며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중국 외교부는 한국은 미국의 깔창이라며 외교 무례를 저지르며 험한 말도 입에 담았습니다. 한편 중국도 현재 상황을 두고 한국에 겁박은 하지만 극도의 두려움에 휩싸인 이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등의 반도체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한다는 가정도 해야 하기에 돈을 훨씬 더 쏟아붓는다는 겁니다. 또한 상하이 증시 커청반에 중국의 반도체 펀드를 약 200조 원가량 조성해 반도체 기업을 지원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면에서는 산업 스파이 활동도 역대 최고로 가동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에 삼성전자 관계사에서 반도체 장비와 도면을 중국에 1,200억 원에 팔아넘긴 바 있습니다. 당시 세계 최초 반도체 핵심 기술을 개발했지만 삼성전자 연구원과 관계사가 빼돌려버린 겁니다. 중국은 닥치는 대로 기술을 매수하고 있으며 이에 내부 관계자들은 훨씬 큰 유혹에 시달리는지 모릅니다. 따라서 중국 정부는 한국의 삼성과 SK하이닉스 기업들을 다그치며 중국에 최대한 묶어두면서도 핵심 기술 탈취와 기술 굴기 달성을 위해서 어느 때보다 거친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며, 그 가운데 유독 한국에만 언제라도 보복할 것이라는 뉘앙스를 계속 풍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더욱 황당한 점은 또 있는데 바로 중국은 미국과 최근 반도체 협력을 가속화한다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국은 미국의 마이크론에 대해서 판매 금지를 내린다며 으름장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마이크론 역시 중국을 떠나겠다면서 탈중국을 선언했고 미국 본토의 사업을 확장하겠다 했죠. 하지만 최근 마이크론은 중국의 대대적인 투자를 발표했으며 중국은 이에 유화적 제스처를 보냈습니다. 말로는 서로를 배척한다고 하지만 사업 분야에서는 막상 미국과 중국은 협력하는 분위기로 굳어갑니다.
Sailors, Marines, Airmen, Coasties, Coast Guard.
따라서 사실상 그 사이에 끼인 한국에만 미국과 중국이 서로 폭탄을 퍼붓는다는 말이 나올 만한 것이죠.
You're literally the greatest generation.
IRA를 하겠다, 반도체 과학법을 하겠다고 그렇게 거창하게 떠들고 미국에 입점시키더니 결국에 미국의 마이크론은 중국의 투자를 확대하고 한국에 물을 먹이는 최악의 상황이 이어지는 것이죠. 한국 보고는 중국의 장비를 늘리지도 업그레이드도 하지 말라더니 미국 대표 디램 회사는 중국에 투자하며 오히려 중국에서의 매출이 줄어들까봐 걱정하고 미국 정부는 또 이를 묵인하는 상황이 나온 겁니다. 한국은 이렇게 사업하기가 어렵고 기존의 기득권을 가진 국가들은 한국 기업들을 등쳐먹으려는 것이며 이 와중에 또 일본에서는 호시탐탐 한국의 반도체 시장을 역전하려는 틈을 보고 있으니 그야말로 한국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동시에 닥쳐 매우 어려운 국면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되죠. 결정적으로 중국은 한국의 사실상 산업 스파이를 통해 반도체 공장을 통째로 중국에 복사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 출신 직원이 중국에서 추정 100억 원을 받고 손으로 하나하나 반도체 공장을 그려서 중국에 넘겨준 모 씨의 재판에 들어갔으며 이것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는데요. 따라서 이런 맥락 가운데 서서히 한국이 첨단 기술마저 빼앗긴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중국이 가장 공을 들이는 중동 지역에서 중국을 절망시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은 최근 이집트의 삼성 공장에서 포착되면서 양국의 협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집트는 중동 지역으로 분류되었으며 이 지역에서 삼성은 현재 중국과 치열하게 선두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재용 회장은 중동 모바일 생산기지인 이집트에서 보란듯이 공장 가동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이것이 의미가 있는 것은 삼성은 중국의 삼성 텐진 공장에서 모바일을 완전 철수시켰기 때문입니다. 당시 텐진시는 삼성이 떠나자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고 주민들의 삶이 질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부작용이 나왔고 외국 자본 유치가 가장 중요한 중국 경제에서 삼성이 돌아와 주길 바라는 현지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은 중국에서 사업하는 것은 삼성 입장에서 손해이며 리스크가 너무나 큰 선택이었으며 이제 이집트에 삼성의 모바일 TV 등 생산 공장을 올해 대거 가동하면서 중동 시장을 본격 공략하는 것이죠. 중국은 삼성을 푸대접했고 삼성은 결국 대규모의 공장을 중동 지역에 세우게 된 맥락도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이 나가버린 게 아쉬운 중국 입장에서는 이런 모양새가 전혀 달갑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우디 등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중동에서 세력을 크게 확장하려던 중국은 삼성의 점유율을 더욱 빼앗기게 되면서 삼성과 경쟁해야 하는 불리한 상황에 놓입니다. 중동에만 쏟아부은 수백조 원의 일대일로 자금이 묶이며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그런 악순환에도 빠집니다. 또한 삼성 이재용 회장은 지난 10월 사우디와 이스라엘, 이집트 등 중동 세 거점을 방문했으며 이 가운데 사우디에서는 네옴시티에 참여 중인 삼성물산의 건설 현장을 방문해 삼성의 신사업 수주에 집중했습니다. 중국은 사우디와 밀월 관계를 가져가려고 최대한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만 이 역시 삼성이 등장하면서 적지 않게 견제당하며 속앓이를 하고 있는 국면인 것이죠. 실제 IT 분야와 5G, 첨단 반도체 공급 등은 삼성 SK, 스마트시티 전기차량 공급과 인프라는 현대차, 도시 전반 디스플레이와 배터리 공급은 LG, 건설은 포스코와 현대 컨소시엄 등 대부분의 미래 첨단 산업 분야 영역에서 한국은 사우디가 필요한 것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 대기업 총수들과 이러한 분야별로의 질문이 오갔으며 매우 만족한 것으로 확인된 상황입니다. 중국은 여러 가지로 한국을 곤란하게 하는 등 한국에 다양한 민폐를 끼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으며 삼성 기술을 빼앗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만 결국 세계 무대에서 밀려나는 모습이 등장하는 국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